이번에 홀인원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홀인원 이벤트가 뭔지 아냐면 홀인원을 넣으시면요, 그동안 모금을 합니다. 그 전에 계속 모금을 하고 있었거든요. 모금을 해서 본인의 이름으로 만약에 윤한순 선수가 홀인원을 했으면 윤한순 선수로 우리 불우한 이웃에게 기증이 됩니다. 의미 있는 뜻이 의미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죠? 이 연말에 좋은 일을 쓰려고 하니까요. 마음만 넣으시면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홀인원을 하게 되면 그 모금된 돈으로 불우한 이웃에게 도움을 줍니다. 자, 지금 현재 3대 2죠. 굉장히 막상막합니다. 자네 이번 홀에 따라갈 수 있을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힘들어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힘들어갔어.
괜찮아요.
우리 티샷 한 번 더 칠 수 있는 기회 있는데.
우리 또 티샷 하나 있잖아요.
한번 다시 칠래요?
다시 한번 쳐도 되지.
아니, 친 다음에 쳐야지.
네, 그러니까.
다시 치면 누가 치는 거야? 와, 와.
와, good shot!
Nice! Wow.
아니, 한 번 더 치실래요? 그냥 가실래요?
아니요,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갑니다.
서광명 2타 칩니다.
특전사 부대에서 막내 생활을요 10년 이상을 한 서광명 선수인데 전문용어로 군번이 꼬였다라고 하는데 야, 이거 대단하신 분이네요. 이걸 버텼어요.
그러게요.
세상에 못 버틸 게 없는 분입니다.
네.
저희가 뭐 어떻게 이야기될지 모르겠는데 사내 클럽에서도 막내시래요? 막내. 계속 막내만 하시는 거예요.
아, 막내 생활을 너무 많이 하시네.
<laughs>
파만 해, 파.
Nice.
Nice shot.
잘했어.
좋아, 좋아.
Nice.
파 하나.
Good shot.
갖다 붙이면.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오!
Nice, nice.
Nice, nice, nice,
와.
아유. 야, 씨, 너무 잘 쳤다.
와, 무지개 좋습니다.
야, 화이팅!
들어갈 뻔했어. 네, 홀아웃 하겠습니다. 3타 칩니다.
Nice.
Nice!
오. 화이팅!
화이팅! 하이!
5번 홀 마무리 지은 전기숙 선수고요.
아, 한지훈 선수는 저걸 넣어야지 동타가 됩니다.
쳤습니다.
Nice!
오! 요!
Nice!
오! 요! 오!
그리고 오! 들어갑니다.
자,
아, 기가 막히게.
지금 한지훈 선수가 아까 2번에서도 한 60m 되는 거를 갖다가 한
네. 그러니까요.
세컨을, 맞아요.
50cm에 붙여버렸거든요.
야, 이거 떠오르는 신예인데요?
네.
한지훈 선수를 어떻게 좀 군에서 캐스팅을 해가지고 이제 대표 선수로 <laughs> 키워야 되겠습니다.
네. 어우, 네.
한지훈 선수가 깍두기로 들어온 거라고 들었죠?
네.
대타로?
깍두기.
예, 예.
아, 네.
대타로 한 분이.
대타를 깍두기로 그랬나요?
<laughs> 예, 깍두기로 들어왔는데.
<laughs> 옛날에? 야, 근데 한몫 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깍두기로 들어오셨는데
네. 네.
네.
국밥집 가는데 깍두기가 제일 맛있는 거예요, 지금.
아, 국밥집은 깍두기가 맛있어야,
자,
예.
예, 장사
잘 되죠?
근데
대박이 납니다.
예.
이렇게 되면 3대2 가시죠. 와, 나이스 한지훈님.
<laughs>